예, 안녕하세요. 신광전자의 김기철 과장입니다. 어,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저희 신광전자 임직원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최고의 품질을 약속드리며 성원해주신 사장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날 그날을 그려보곤 해. 오늘같이 이렇게 눈이 오는 날이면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신광전자 대표이사 이지연입니다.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 신광전자도 많이 성장하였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다가오는 이천십사 년 한 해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우리 다시 만나면 당신 노래 불러요. 온
안녕하세요. 신광전자 김기철 과장입니다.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그러니까 눈이 자꾸 성원해주신 사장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예.
예.
김기철 과장입니다. 저희 아니 아니야. 최고의 <laughs> 어렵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정말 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신광전자도 많이 성장하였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 따뜻하고
한번 너무 보시는데요? <laughs> 아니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아니 정말 못하겠어. 김 과장아 너 이리 와봐봐.
기다리고 기다리고.